안녕하세요, 에필입니다. 오늘 소개할 돈벌이는요, 바로 심연의 코일 상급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도르카의 결정, 첫 번째 도르카의 결정을 노가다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템은 바로 첫 번째 도르카의 결정인데요. 바로 체인 스킬을 배울 때 사용하는 아이템입니다. 심연의 코일 상급 던전에서 얻을 수 있고 해당 스킬 퀘스트를 받았을 때만 얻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스피닝 슬래시라는 체인 스킬 퀘스트를 받았을 때 이 아이템을 던전에서 얻을 수 있고요. 만약 그 스킬을 배웠을 때는 이 아이템을 얻을 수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체인 스피닝 슬래시 스킬을 배운 캐릭터가 아닌 캐릭터가 바로 이 노가다를 할 수 있습니다. 가격은 백만원대고요. 어, 어느 정도의 스킬과 스펙을 좀 요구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심연의 코일 상급 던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던전 난이도 자체는 보스인 세피로트 말고는 이렇게 잡기가 아주 쉽게 돼 있고요. 방은 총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잡몹을 잡으면서 나가다 보면, 잡몹을 잡다 보면은 이렇게 큰 나무 형태의 세피로트라는 보스를 만나게 됩니다. 세피로트가 다른, 어, 잡몹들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. 일단 버프를 걸어주고요. 이 정도로 하고 파이널 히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옆에 있는 저 스프라이트가 날리는 fireball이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꽤 조심하셔야 되는데요. 그리고 세피로트가 공격할 때 그 꼬리를 그 캐릭터한테 걸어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되는데 그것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는 이렇게 반신환을 걸어서 좀 쉽게 깨긴 했는데 아무래도 좀 맞으면서 하거나 아니면 원거리에서 공격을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던전 난이도는 이렇게 반신화 같은 스킬을 쓰면은 어렵지 않게 깰 수 있고요. Divine Link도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저는 뭐 지금 스피닝 슬래시라는 스킬을 배웠기 때문에 도르카 결정 안 나왔지만 어, 스피닝 슬래시를 안 배웠어도 백 퍼센트 나오는 게 아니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노가다를 하셔서 도르카 결정으로 돈을 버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심연의 코일 상급 던전에서 노가다를 해서 얻는 도르카의 결정으로 돈을 벌어보는 노가다를 한번 알아봤는데요. 이번 돈벌이는 좀 상당히 스킬도 안 배운 상태이고, 그리고 또 심연의 코일 상급 던전 통행증도 필요하고, 이런 두 가지의 좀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좀 많이 하시는 돈벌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뭐 그 조건이 맞다면 꽤 좋은 돈벌이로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렸고요. 아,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돈벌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 한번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